봄구두를 가지고 왔어요. 이렇게 큐빅이, 동그란 큐빅을 이렇게 사각형 프레임으로 만들어가지고 굉장히 단아하면서도 블링 블링 해가지고 화려한데 또 엄청 튀지도 않더라고요. 너무 예뻐요. 그러니까 스커트나 이런 바지에 잘 어울릴 수 있게 아주 단정하게 만든 봄 구두예요. 이게 보시면 여기서도 쿠션이 이렇게 느껴지잖아요. 쿠션감이 꽤 좋아서 이렇게 플랫 2cm인데도 바닥이 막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딱 예쁘게 신을 수 있어요. 단정하게. 굽은 이 정도. 컬러는 이렇게 검정색 너무 예쁘고 화이트 컬러가 있고요. 제가 신은 거는 살짝 크림색, 크리미한 베이지. 얘는 이제 약간 카키빛이 살짝 도는 베이지 컬러. 그리고 이거는 그레이 컬러예요. 그레이 컬러도 너무 잘 나왔어요. 이렇게 다섯 컬러로 신을 수 있어요.